현직 PD가 전하는 캐나다 정보. 안녕하세요. 단풍국 남자입니다. 모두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정말 오랜만에 업데이트입니다. 항상 어디를 가든지 구독자분들께 소개해드린다는 생각으로 카메라도 챙기고 열심히 촬영은 했지만 정작 영상 제작으로 이어지지 않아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2021년을 돌아보면 나름 열심히 일하면서 바쁜 생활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주도 6월 lockdown이 해제되고 7월부터 규제가 조금씩 완화되면서 2020년보다는 풍성한 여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큰맘 먹고 시즌 패스 결제를 해서 원더랜드도 다녀왔고요. 7월 30일 이후로는 블루제이스 홈경기가 로저스센터에서 열리면서 많은 경기를 취재하고 알렉 마노아, 네이트 피어슨 등 유망주 선수들과 최지만 선수 인터뷰도 할 수 있었습니다.
복귀하셨는데, 토론토에 다시 할게요. <laughs> 최근 부상자 명단에서 복귀하셨는데 지금 요즘 상태 어떠신가요?
네, 지금 뭐 100%는 아니지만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어떻게든 컨디션을 끌어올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Yeah, no, all the proceeds go to Jay's Care. It's a good foundation, and Robbie's helping out any way we can. Him and his family designed this shirt, and it's got his tight pants as the A, and so I'm just here to support Robbie and the cause.
Great. Thanks so much, Nate. All right, good luck.
Thank you, guys.
첫째 생일날에는 가족들과 함께 블루제이스 경기를 관람하였는데요. 이날 로비 레이가 선발로 나와 10개의 삼진을 기록하고 타선의 폭발로 8대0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Come on. You like it? Yeah. Why did you choose girl? Cheese.
2박 3일 짧은 일정으로 G8 정상회담이 열렸던 무스코카 헌츠빌의 디어허스트 리조트도 다녀왔는데 lockdown 이후 처음으로 방문한 리조트라 가족들에게 큰 선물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리조트에는 실내 수영장과 호숫가가 있어서 아이들과 물놀이, 카누를 마음껏 즐겼습니다.
Hi, Alicia.
그리고 캠핑도 두 번이나 다녀왔는데 몇 년 만에 캠핑이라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오슬러 레이크 주립공원 캠핑 후기는 위에 링크에서 보실 수 있고 또 다른 캠핑장인 식스마일 레이크도 조만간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 치.
그렇게 짧았지만 꿈만 같았던 여름이 지나가고 9월이 되자 아이들이 새학년이 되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 탈 없이 학교를 잘 다니고 있습니다.
Good job.
얼마 전에는 할로윈이 있었는데 제가 살고 있는 동네가 할로윈 기간 동안에는 콘테스트와 관광을 할 정도로 유명하다고 하던데 정말 22년 동안 캐나다 살면서 culture shock를 받을 정도의 규모였습니다. 정말 리얼하죠? 콘테스트의 기준이 아이들 동심 파괴인 것 같은데 다시는 안 갈 듯 싶네요. 눈 깜짝할 사이에 벌써 11월 중순입니다. 아이들은 벌써부터 크리스마스 선물 리스트를 만들어서 벽난로에 붙여두었는데 글쎄요, 산타가 설마 이걸 다 선물로 주는 것은 아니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단풍국 남자였습니다.